예, Part 8입니다. 여덟 번째 파트고요. 이미 많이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그죠? 거의 반 정도 진행한 것 같은데 지금까지 봐 오셨던 분들이면 아마 계속 끝까지 볼 거예요. 그죠? 처음에 막장 드라마 많이 봤는데 재미없는 사람은 그냥 안 봐요. 그죠? 그다음부터. 근데 파트 2, 3, 4 여기까지 온 사람들은 이제는 안 볼 수 없는 <laughs> 상황이에요. 이미 늪에 빠진 상황이죠. 발을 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안 보면 안 돼요. 이제 뒤에 궁금해요. 그죠? 그래서 보셔야 되니까 몇 분이 보시던 계속 열심히 제가 하겠습니다. 뭐 한 분이라도. 예전에 제가 한 2년 전에 처음 이 동영상 올렸을 때 그 동영상에 처음에 이런 말 한 적이 있어요. 아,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이 한 3명, 4명 정도 <laughs> 계시는 것 같은데 이분을 위해서 제가 강의하겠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 하면 그 subscriber 구독자가 아니고 그냥 viewer 수 있잖아요. 그냥 카운트하는 거예요. 그냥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한 3명, 4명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은 그거보다 훨씬 많으니까 뭐 좋죠. 좋은데 부담감도 있지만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능력 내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거고요. 제가 이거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오프라 윈프리의 그 말에 빗대어서 얘기하자면 사실 저도 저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죠? 제 자신이 잘하고 좋아하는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께 도움도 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인터넷과 그 유튜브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죠? 제가 무슨 뭐 종교인이라서 내가 남들을 위해서 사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제 행복을 위해서 사는 게 맞고요. 1차적으로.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내가 공부할 때 이렇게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배움의 단계라는 게 있는데 그게 알다, 이해하다, 그리고 적용하다, 뭐 만들어내다 요런 다른 수준의 점점점 낮은 수준부터 높은 수준의 이해 단계가 있습니다. 요거 제 블로그에 쓴 거 글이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걸 제가 나중에 설명할 건데 제가 요 만드는 이유는 이 영어 강의를 만들면 만드는 사람이 영어 제일 많이 늘어요. 그 컨셉입니다. 저는 이미 그걸 이제 전공자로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만드는 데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죠. 사실은 이거 30분짜리 만들기 위해서 몇 시간이 걸리죠. 준비 시간까지 합치면 몇 주일도 걸리기도 하는데 그러면 그게 저만을 위한 행복으로 끝나버리면 그 몇 주란 시간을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죠? 이 엄청난 시간을 나 한 명, 수만 명, 수억 명의 이 세상에서 나 한 명을 위한 거로 이거 했다면 정말 아까운 시간인데 요걸로 몇천 명, 몇만 명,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제 강의를 통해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면 이 몇 주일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작은 거죠. 그죠? 그렇게 크게 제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죠. 굉장히 이익을 보는 장사죠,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이걸 하는 거라는 거. 사람들이 영어 학원에 가지 않고서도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게 꿈입니다. 제가 강의를 많이 만들 수 있다면요, 만약에. 뭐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모르는 건 모르겠다, 이건 좋다, 이건 나쁘다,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도움이 많이 돼요. 나중에 더 그 다음 강의를 또 만들 때 참고하기도 하고, 아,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구나, 이걸 아는구나 하고 그냥 강의 좋았어요 이거보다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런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첫 문장 어디부터 할 거냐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디까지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문장 있어서 마지막으로 설명해드리고 끝냈는데요. It looks like you have a network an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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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my real contributor, the reason why I'm here is to help connect people to themselves. 사람과 그 사람 자신, 그 내면과의 연결을 위해서 내가 지금 여기서 기여하고 있는 것이 내 천직이다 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 문장이 뭐냐면 여기부터 볼 건데요. And the higher ideas of consciousness, 여기부터 볼 겁니다. I'm here to help raise consciousness 이 부분이요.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And the higher ideas of consciousness. I'm here to help raise consciousness. So my television platform was to help raise consciousness. In the beginning, I didn't realize that. I thought, oh my God, I got a show! <laughs> And it wasn't until I was interviewing the Ku Klux Klan one day. And can you imagine, all the great lessons come from things that are sometimes challenging. I was interviewing the Ku Klux Klan, and I thought, as an African American, oh, I'm going to get them. I'm going to show for every Jewish person, for every person who's been discriminated against.
예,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and the higher ideas, 더 높은 형태의, 더 높은 수준의 그런 생각. 그래서 그냥 자신이 그냥 하는 일, 직업 이게 아니고 그 이상의 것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I'm here to help, I'm here to help raise 뭐 하기 위해서 그 consciousness를 올리는 거야. 내가 내 스스로와 연결되어야겠다는 그 생각을 돕는 일을 하는 것이고 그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갖도록 하는 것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raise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 자기 자신의 정의입니다. So my television platform, 그 텔레비전이라는 그 플랫폼에서 was to help raise consciousness. 그래서 그 텔레비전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내가 그 conscious를 향상시키려고 하는 거죠. At the beginning, 그런 처음에는요. 시작할 때는 I didn't realize that. 나는 그걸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문장 보시면요. I thought, oh my God, I got a show 하면서 막 흥분했죠. 야, 그냥 그런 생각 안 가졌다는 얘기 뭐냐면 아싸, 나 쇼 프로그램 했다. 뭐 이 정도로 신나는 거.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냥 하는 행동이죠. 그냥 그랬을 뿐이라는 거예요. 내가 뭐 사람들의 어떤 그 연결시켜주고 뭐 사람들의 그런 생각을 좀 더 higher level 아이디어로 올려주고 이런 생각 전혀 없었다는 거죠. 그냥 평범하게 시작했죠. 근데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And it wasn't until I was, 언제까지 몰랐냐면 I was interviewing Ku Klux Klan이라는 사람을 언제 하루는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하루는 이런 Ku Klux Klan이라는 사람을 인터뷰했는데요. Can you imagine all the great lessons? 모든 그 훌륭한 굉장히 주옥 같은 나에게 도움이 되는 레슨들은 imagine 그 생각하면 come from 어디서부터 오는 거예요? Things like that are sometimes challenging. 굉장히 힘든 일을 겪으면서 나는 많이 배우게 된다는 거죠. 좋은 일보다는 힘든 일을 겪었을 때 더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I was interviewing. 나는 인터뷰하고 있었어요. 누구를? Ku Klux Klan을. And I thought as an African American, 흑인으로서요. 이 인터뷰를 한 건데 I'm gonna get them.
I'm gonna get them이라는 것은 그 사람들을 이렇게 받아 이렇게 해보는 거죠. get이라는 것을 딱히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I'm gonna show 뭐 할 거예요? 보여줄 거예요. For every Jewish person, 모든 Jewish person들에게 보여주려고 그 사람이 꼭 내 쇼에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죠. 내 쇼에 나타나게 하려는 거죠. 나오게. For every person who's been discriminated against. 그래서 이렇게 모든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로 연결시켜졌죠. Has been discriminated 된 사람들을 반대로 그 대항해서 그러니까 그 인종차별자, 인종을 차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 쿠클락스 클란이라는 사람을 자기 쇼로 데려와서 get him and an interview. I was interview Ku Klux Klan 한 거죠. 근데 discriminate라는 것이 바로 그 차별입니다. 차별 동사로. 예, 그럼 쿠클락스 클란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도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요. 구글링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미지를 보면 가끔 굉장히 빨리 아, 이 인종차별주의 이 집단, 이 단체 이거군요. 이거 가끔 보신 적 있죠? 이 하얀 복면 쓰고 이거 하는 사람. 아, KKK잖아요. 그죠? KKK. 쿠클락스 클랜이 KKK라는 걸 제가 몰랐네요. 예. 이렇게 하면서 제 또 <laughs> 지식의 확장을 이뤄냈습니다. KKK네요. 쿠클락스 클랜이 KKK입니다. 아, 이 인종차별 활동하는 사람 얘기하는 거군요. 어쨌든 그거를 그런 단체를 이제 인터뷰한 겁니다. 그러면 그 단체에 나온 사람이든지. 예, 그럼 요 다음 문장부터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And during the commercial break, I saw the Klan exchanging signals and looks at each other. Looks at each other. 여기부터 듣겠습니다.
And during the commercial break, I saw the Klan exchanging signals and looks at each other. And then something inside, that instinct, I thought, I am doing nobody any good. They are loving this. They are using me. I think I'm doing an interview. They are using me. I did not know it at the time. I brought them on, actually, those same guys back for my last year. And they told me that they used that show for their recruitment. I could feel that happening. And I made a decision after that show. I'll never do anything like that again. I'll never let my platform be used, and I will not be used. And
예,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문장 어떻게 되냐면 during the commercial break. 그래서 그 commercial break이죠. 우리가 그 CF라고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 commercial, 그 광고 중간에 광고가 있잖아요. 미국은 그 광고 시간 동안 I saw the Klan, 그 단체가 exchange signals and looks at each other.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시그널 뭔가 주는 것을 이 사람이 본 거죠. 오프라가. 그래서 then something inside that instinct. 그러니까 내가 본능적으로 뭔가 아는 거죠. 아, 지금 여기 뭔가 일어나고 있다. Something goes on here. 그래서 I thought I'm doing nobody any good. 그래서 어느 누구에게도 좋은 것을 주지 못한 거죠. 그 쇼를 통해서. 그죠? 뭔가 나쁜, 뭐 좋은 의도로 했는데 결국에는 내가 제대로 한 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they are loving this, they are using me. 그래서 그 단체는 어떻게 해요? 이거 되게 좋아한 거죠. 그래서 왜요? 나를 이용해 먹은 거예요. 이 쇼를 이용해 먹은 겁니다. I think I'm doing an interview and they are using me. 같은 얘기고요. I didn't know what it at the time. I didn't know it at the time. 당신은 그걸 몰랐어요. 예, know 동사에 대해서 설명했죠. Know 동사는 반드시 여기 대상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it이 온 겁니다. 그래서 I did not know it at the time and I brought them on. 그래서 brought them on. 그 TV 쇼니까 방송 위에 올려놓은 거죠. Actually, those same guys back. 같은 그 남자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쇼로 돌아와서는 in for my last year, 작년에 이제 와서는 and they told me, 그 사람이 나에게 말했어요. And that they use the show, 그 쇼를 이용했다고 for their recruitment. 뭘 위해서? 그 사람들 모으는데 그 KKK 단원 모집 recruit 하는데 그 쇼를 이용했다고 작년에 나와서 그 사람이 밝힌 겁니다. 사실 그때 나 이런 일이 있었다. 근데 그 당시엔 그 사람이 몰랐던 거죠. 오프라가. I could feel that happening. 근데 나는 느낄 수는 있었죠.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느낄 수는 있었지만 정확히 몰랐는데 작년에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와서 얘기하기를 그때 그 쇼를 그 사람들 모집을 위해서 이용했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 And I made a decision after that show. Made a decision. 그래서 결정했어요. 그 쇼 이후로는 I never do anything like that again. 이런 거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I will never let my platform be used. 나는 결코 다시는 let 뭐뭐하게 두지 않을 거예요. 내 플랫폼이 이용 대상이 되도록 만들지 않을 거래요. 그죠? 지금 열받았죠, 오프라가. And I will not be used. 난 이용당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 And at a time in the 90s, early 90s, everyone was doing confrontational television. 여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At the time in the 90s, early 90s, everybody was doing confrontational television. And I thought I was above the fray because I'm not like Jerry Springer, I don't do that. <laughs> So in my egoic delusion, I thought because I am not that bad, I'm really not bad. But I was doing confrontational television. I thought I was exposing men with affairs. We happened to have a guy on who was talking about how he'd had an affair with his wife, and he was crazy enough to come on with his wife and his girlfriend. People
예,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문장 보시면 and at the time in the 90s, 90년대 초반입니다. Everyone was doing confrontational television. 그러니까 그 방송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모두가 그냥 confrontational television, 막 서로 막 치고받고 싸우고 뭔지 알죠? 막 갑자기 미국 옛날 그런 쇼 보신 적 있습니까? 90년대나 2000년대 초반에 아침 방송이 특히 그런데 갑자기 뭐 wife love affair 같은 거 cheating하는 사람이 나오더니 갑자기 audience가 흥분해가지고 막 나와서 싸우고 막 끌어내리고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고 이런 쇼도 있었어요. 그죠? 서로 막 계속 막 치고받고 뭐 약간 시청률 위해서 박터지게 싸우는 거죠. 별의 별 쇼를 다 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성행하던 시대인 겁니다. 그 당시에. And I thought I was above the fray. 경쟁이나 싸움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을 그 자신과의 그 경쟁이나 싸움에서 이 이상의 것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죠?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죠? 그 이상의 것을 하고 싶었는데 cause I'm not like Jerry Springer 뭐 이런 쇼가 있었나 봐요. 이런 거 하는 거 confrontational television 중에 하나로 I don't do that. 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그죠? 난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so in my egoic delusion, egoic이라는 것은 이제 요즘 들어서 특히나 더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 자아요, 이상. 나의 그 자아, 나의 본성 이상 이런 거고요. delusion이라는 것은 이런 오해죠. 내 자아에 있어서 어떤 혼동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죠. I thought because I'm not that bad. 그러니까 나는 그 정도 나쁜 사람은 아닌데 I'm really not bad. 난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아, 내가 이런 나쁜 짓을 하고 이렇게 결국에는 내가 좋은 의도로 했지만 나쁜 결과 나오고 아, 내 자아의 어떤 혼동이 온 거죠. 내가 이거 계속 해야 되나? 나 이런 걸 하려는 건 아닌데 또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Egoic delusion이요. 그래서 but I was doing confrontational television. 그래서 난 이런 걸 하고는 있었어요. 그죠? 하고 싶지 않았지만 하고 있었고 I thought I was exposing men with affairs. 남자인데 어떤 남자 with affairs. 이때 affairs는 love affairs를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이제 방송에 내보내고 있었던 거죠. exposing 하고 있었다는 거는 노출시키는 거니까요. 방송에서 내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we happen to have a guy, 그 affair가 있는 guy요. on 그 방송에 내보냈죠. Who was talking about how he had an affair with his wife. 어떻게 그가 문제가 발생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제 talking하는 그런 쇼를 이제 진행하고 있었던 거죠. 쇼 내에서 그걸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and he was crazy enough. 너무나 뭐 하고 싶었대요. 뭐 하고 싶었어요? Come on, 올라오고 싶었대요. 그 쇼에. 그리고 with his wife. 그 와이프와 함께 올라오고 싶었대요. 그리고 그의 여자친구랑 와이프랑 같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런 방송이 있었다고 제가 <laughs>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요. 그럼 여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People ask me why do people do that? 여기부터요.
Ask me, why do people do that? It's because nobody ever asked them. So you say, would you come on with your wife and your girlfriend? He goes, sure.
He was thinking.
He was thinking. So he comes on with the wife and the girlfriend. This is a life-changing moment for me, the Klan and this moment. The wife is there, he's in the center, and the girlfriend. And he tells his wife, he announces, we were live television at the time, and he announced that to the world and to his wife that his girlfriend was pregnant. And I did, you see her face, your mouth's open right there. I did exactly that. I went, oh my God. And you could hear the gasp in the audience. And I literally, really, it still makes my eyes water to think about it. I looked at her face and I felt her humiliation. I felt her shame. I felt it. And I said, never again.
네, 첫 문장 보시면 People ask me, why do people do that? 왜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It's because nobody ever asked him so. 아무도 그렇게 하라고 시킨 적이 없는데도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물어봤대요. 근데 you say, would you come on with your wife and girlfriend? 그래서 오프라가 요청한 거죠. 한번 그러면 여기 올라와서 스테이지로 올라와서 누구랑요? 와이프랑 girlfriend이랑 한번 올라오시겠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go sure. 물론이죠. 이렇게 했답니다. He was thinking. He was thinking. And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So he comes on. 결국 올라왔네요. 그리고 with his wife and girlfriend. And this is life-changing moment for him. For me. The life-changing moment이래요. 나에게 삶의 어떤 그것을 완전 바꿔버린 순간이 됐다는 거죠. The Klan, 그 Klan이 and his woman, and this woman, the wife is there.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와 그 와이프가 있었고 he is in the center. 그 사람이 그 남자가 그 중간에 껴 있는 거죠. The girlfriend하고 그 다음에 and tells his wife. 그리고는 그 와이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He announces 그 발표한 거죠. 뭐라고요? We were 그러면서 그게 어떤 거였냐면 live television show였어요. 그죠? 라이브예요. 그죠? 녹화 방송 아니고 at the time. And he announced that 이하라고 말한 겁니다. The world <laughs> to the world. 세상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To his wife 그리고 그 부인에게요. That his girlfriend was pregnant. <laughs> 그 여자친구가 임신했다고 그 와이프랑 세상에 그냥 확 라이브 쇼에서 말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오프라가 그걸 그렇게 만들어버린 게 된 사람이 된 거예요. 그죠? You see her face? 이거는 이제 청중한테 한 얘기고요. 당신 지금 그 face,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Your mouth open. 그 아까 그 청중 중에 서 있던 사람이 입 쫙 벌리고 있었던 거 보이세요? 그 사람이 right there. I did exactly that. 그 당시 오프라가 이렇게 입을 떡 벌리고 있었답니다. 아, 젠장. 큰일 났다. Oh my god. 이렇게 된 거죠. I went, oh my god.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and you could hear the gasp. Gasp라는 것은 뭐냐 하면 숨이 턱 막힘이에요. 그 청중이 the gasp in the audience. 그 청중 중에서 그 the gasp. 사람들 다 정적. 무슨 말인지 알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숨이 탁 막히는 그 순간이 와버린 겁니다. 그냥 확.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걸 오프라도 느꼈고요. 그래서 and they like and literally, really, it just still makes my eyes water. Eyes water. 이런 말 많이 씁니다. 이게 눈물이라는 거예요. 그죠? To think about it. 그걸 생각하자니 나는 여전히 눈물이 날 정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말로요. 오프라가 이제 좀 열받았겠죠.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I looked at her face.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그 와이프의 얼굴을 look at, 쳐다보게 된 거죠. 아, 그럼 지금 와이프의 느낌 궁금하잖아요. 그죠? 큰일 났네. 그러면서 와이프를 쳐다보니까 I felt her humiliation. 그녀의 어떤 창피함이 느껴졌다는 거죠. I felt her shame. 그녀의 그 분노와 창피함이요. I felt it. 난 느낄 수가 있었답니다. I felt it. And I said never again. 다시는 이거 하지 않겠어. 이렇게 하지 않겠어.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그러면서 이게 life changing moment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I will get out of television부터 들어보겠습니다.
I will get out of television if I have to do this. And I went and I had a meeting with the producers because I just had the Klan before, now I got the adulteress here. And Some uplifting show, I must say. And I said to the producers, we are going to change. We're going to turn this around. And I'm no longer going to be used by television. I am going to use television. What a concept. I'm going to use television as a force for I didn't say at the time for good. I said, let's think about what we want to say to the world and how we want to use this as a platform to speak to the world. How do we want to see the world change?
예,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How do we want to impact the world? And then let all of our shows really be focused and centered around that. I then said to the producers exactly what I said to you backstage.
예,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paragraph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문장 보시면 I will get out of television. 나는 텔레비전 밖으로 나갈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곳을 떠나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텔레비전 쇼 하는 이런 세계를 떠나버리겠다는 겁니다. 다시 이렇게 하게 된다면, 만약에 이런 짓을 하게 된다면, if I have to do this, 내가 만약에 이런 거 해야 된다면, and I went and I had a meeting. 그리고 미팅했죠. 위에서 누구랑요? The producer랑 했겠죠. 그 프로듀서들이랑. 왜냐면 I just had a Klan before and now I got the adulteress here. Adulteress라는 것은 뭐냐면 이런 간통한 사람들 나와서 얘기하고 뭐 그 cheating한 거 얘기하고 이런 거 할 바에는 나는 이런 이 세계를 떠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Some uplifting show 하면서 사람들이 웃은 이유는 이런 거 하니까 뭐 어때요? 시청률은 잘 나오죠. 그죠? 이게 그래 사람들의 어떤 그 lifting up 하는 거 반대로 sarcasm입니다. 리프팅 한 게 아니죠, 지금. 그러면서 lifting show 했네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스스로 diss한 겁니다. 그래서 I must say, 나는 이걸 얘기했었죠. 어떤 얘기요? And I said to the producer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I'm gonna change. 나 이거 바꿀 거야. 나 이거 싫어. 이렇게 얘기했고 I'm gonna turn this around. 우리 이거 이제 돌아와서 바꿔버릴 거예요. 어떻게 해요? 다음 문장 보시면 and I'm no longer gonna be used by television. 나는 텔레비전이라는 플랫폼에 의해서 사용되어지지 않을 거예요. 이용당하지 않을 거예요. I'm gonna use the television. 나는 텔레비전을 이용할 거지 텔레비전에게 이용당하지 않을 거랍니다. What a concept 하면서 아, 정말 멋진 컨셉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I'm gonna use television as a force. 어떤 것의 힘으로서 어떤 도구로서 텔레비전을 이용하겠대요. I didn't say that at the time for good. 이렇게 멋지게 멋진 말로서 얘기하진 못했대요. 당시에는 그런 생각이 없었대요. 뭐 멋지게 뭘 하겠다는 생각은 없었던 거죠. Let's think about what we want to say to the world. 한번 생각해보자요. 뭐를요? What we gonna say to the world. 세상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거 어떨까요? 라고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and now we're gonna use this as a platform. TV를 플랫폼으로서 사용할 건데요. To speak 뭐 하기 위해서? 세상에게 얘기하기 위해서 무엇을요? How do we want to see the world change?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을 하면서 세상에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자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쇼를 이렇게 바꾸려고 했던 거예요.
How do you want to impact the world? Impact the world. 세상에 어떠한 영향, 어떠한 임팩트를 줄지에 대해서. 그리고 and then let all of our shows really be focused. 그래서 우리 쇼는 계속해서 그냥 포커스한 거예요. 뭐예요? 어떻게 세상을 바꿀까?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서 세상을 바꿔볼까? 이런 생각이요. And sit it around that. 그리고 I then said to the producers exactly what I said to you backstage. 그래서 당신에게 그 backstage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정확하게 똑같은 말을 프로듀서에게 했답니다. 아마 이 backstage에서 이런 말을 했나 봅니다. 그럼 여기까지 했고요. 오프라 윈프리 쇼의 탄생 비화입니다. 그죠? 지금 막 이 다음 파트부터는 오프라 윈프리 쇼가 탄생하고 나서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 쇼는 이렇게 그 막장 드라마 쇼 처음에 아침 방송으로 시작했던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변화의 계기를 순간을 맞게 된 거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